거꾸로 들고 보나 바로 들고 보나 바로 보이는 것은?
거울.
전쟁 중에 장군이 가장 받고 싶어하는 복은?
항복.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앓느니 죽겠다는 사람.
말괄량이 삐삐를 일곱 자로 하면?
말괄량이 호출기.
우유를 여섯 글자로 늘리면?
송아지 쭈쭈바.
먹을수록 덜덜 떨리는 음식은?
추어탕.
개정미란?
개성적이고 지성적이며 발랄한 성격 소유자.
바가지는 바가지인데 쓰지 못하는 바가지는?
해골바가지.
가면 좋은 사람은?
가면장사.
남녀평등이란?
남자나 여자나 모두 등이 평평하다.
남존여 비란 무슨 말인가?
남자가 존재하는 한 여자는 비참하다.
포도가 헤어질 때 하는 말은?
포도씨유.
간다고 간다고 하면서 가지 않은 것은?
가지.
천냥 빚을 말로 갚은 사람은?
말장수.
추녀와 추남이란?
가을 여자와 가을 남자.
먹으면 죽는데 안 먹을 수 없는 것은?
나이.
풍뎅이 중에 가장 오래 사는 풍뎅이는?
장수풍뎅이.
산부인과 의사가 싫어하는 사람은?
무자식이 상팔자인 사람.
보내기 싫으면?
가위나 바위를 낸다.
멍청한 바보가 오줌을 싼다를 세자로 줄이면?
쪼다시.
강가운데 떠있는 둥근 은쟁반은?
강에 비친 달.
공중 화장실이란?
비행기 안에 있는 화장실.
한국에서 제일 야한 영화 제목은?
꽃을 든 남자.
끊지 않았는데도 끊는다고 하는 것은?
기차표, 버스표 등등.
헤드는 머리, 라인은 선, 그러면 헤드라인은?
가르마.
당신은 시골에 삽니다를 세자로 줄이면?
유인촌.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린다는 것은?
피알.
동문서답이란 무엇인가?
동쪽 문을 닫으니까 서쪽 문이 답답하다.
창피한 것도 모르고 체면도 없는 사람의 나이는?
넉살.
옷을 홀딱 벗은 남자의 그림을 사글자로 줄이면?
전라남도.
인정도 없고 눈물도 없는 몹쓸 아버지는?
허수아비.
한의사가 싫어하는 사람은?
밥이 보약이라는 사람.
만나도 서로 전혀 인사를 하지 않는 것을 뭐라고 할까?
하의 실종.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려운 것은?
하늘의 별 달기.
초인종이 없다를 두 글자로.
노벨.
로또 낙첨보다 더 서러운 것은?
로또 안 사는 것.
산부인과 의사가 가장 싫어하는 말은?
무자식이 상팔자다.
세계에서 데모를 가장 많이 하는 나라는?
우간다.
먹고 살기 위하여 누구나 한 가지씩 배워야 하는 술은?
기술.